천방지축 노래요. 이거 짧게 해드릴게요. 왜냐면 잘 다는 몰라가지고 바로바로 그냥 할 줄 알면 하겠습니다. 바로바로 짧게 짧게 할게요. 아, 우리 임대일 작사가님 어서 오세요.
어째 그라요, 아 어째 그라요, 시방날 울려놓고 떠나갈 바엔 사랑한다고 어땀새 그랬단가요. 어째 그라요, 아 어째 그라요, 내 맘을 울려놓고 싫어졌다고 미워졌다고 여러 폼 해야 쓰겄소. 동발에 미꾸라지 빠지듯이 요리조리 요리조리 천방지축. 아 나가 말이요, 당신 때문에 울고 지샌 겁난 세월을 아신단가요, 모르신단가요? 참말로 야속해구만요. 떠나갈 바엔 사랑한다고 뭐 땜새 그랬단가요.